예? 물고기 보러 가자. 아, 이노 이거 봐봐. 물고기 봐봐.
물고기 있네. 겨울 물고기 있네.
어, 태화강에 뭐 있는지 있는 거야.
저기 뭐야?
이노 물고기 찾았어?
어, 물고기 있네.
이노야, 얘는 기수역? 뭐야?
가무치네. 아니, 징그럽게 생겼네, 가무치가. 가무치. 근데 물속에 있어서 만질 수가 없어. 보고 볼 수만 있어. 또 보러 갈까?
저기 앞에 또 묻던 물고기가 있지? 걸어 다니자. 이노야, 얘가 뱀장어야, 뱀장어.
뱀장어네.
물 내려가네?
뱀, 뱀장어 자고 있나 봐.
뱀장어네, 이거.
어.
굉장히 무서워요.
어, 뱀장어 무섭게 생겼네.
<laughs> 무서워.
무서운.
뱀장어는 미끌미끌해.
미끌미끌 뱀장어.
어, 밟지 말고 거기서 봐. 아, 예쁘다, 이노야. 물고기가 살랑살랑 지느러미.
물고기 봐. 내가 이거는 더 좋다. 자, 자, 여기 할머니가 찍어줄게. 지가 찍는다.
이노야, 뭐해?
지가 찍는단다. 아이고, 손대 못대.
어, 지가 무조건 해야 된다.
안 되잖아, 봐라. 네가 좀.
이노야, 안 되면 엄마한테 해주세요 하는 거야. 해주세요.
지가 한다고.
돌려서 해야 될 것 같은데. 이노야, 반대로.
처음, 처음 봤어.
이노야, 이제 가자.
가자.
여기가 새네, 새.
엄마 새와 아기 새.
엄마 새와 아기 새 이야기가 나온대.
아기 새네.
아, 배고파. 엄마가 동생들이랑 싸우지 말고 놀고 있으라고 했는데 엄만 대체 어딜 가신 거야? 아, 엄마다! 엄마! 엄마, 밥 주세요!
와서 봐.
엄마, 난 아직 배가 고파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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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엄마, 먹을 거 더 없어요? 빨리 먹을 거야. 엄마처럼 하고 말죠. 엄마 자라서 꼭 멋진 피아노 될게요.
어, 버들치야, 이노야. 이노야. 이 물고기 이름이 버들치.
어디?
응, 버들치. 자, 이쪽에도 보자.
엄마 하나 줘.
엄마 안아줘?
하나.
저기 봐봐. 할머니 쫓아가봐. 저기. 할머니 쫓아가보세요, 애기씨.
물고기 안 보이네, 그거는.
아이, 좋아. 아이, 좋아.
어떤 거니?
이건 뭐가 있네.
또 오전에 심심해하면 또 와야지, 얘.
여기 있네.
하나 줘.
어?
어, 내가 네가 좀 안아줘.
안아줘서? 알겠어. 먼저 지금 올라간다.
응.
이노 여기 올려봐봐, 발을.
발 여기 올려봐.
이노 올라가봐.
여기 여기 다 틀려.
여기 올라. <laughs> 여기 물고기가 있어?
어, 여기 물고기가 있어.
없는데?
물고기 어디 있어?
물고기 아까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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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습니다. 이쪽으로 가나?
이노 또 해봐. 아, 엄마 주는 거야? 고마워. 이노 해봐. 엄마 어떤 거? 이노 여기 잡아봐봐. 머리에 이렇게 딱 붙이면 돼.
그래, 머리에 붙이면 되는데 아까 저 여기가 안 되니까 손, 손으로 턱 붙이면 어른보다 낫다.
이렇게. <laughs> 따라하지. 이노야, 이거 봐봐. 엄마 잡았어.
저 봐라.
아, 너무 귀여워.
<laughs> 너무 귀엽다 이거. 그래, 내가 어른보다 영리하다.
엄마, 이건 없다. 자석이 없어서 안 되는 거야.
아,
그걸 문지르면 이거 종이 올려놓고, 이노야, 이거 봐봐. 엄마 여기 조금만 잡아줄래요?
아. 자, 이노야, 이노야,
이노, 이거 봐봐. 이노야.
이노도 해봐.
이노, 이거 봐봐, 엄마.
이노야, 이거 봐봐.
엄마 뭐 나왔지, 이거?
어, 여기, 여기 해가 하는 거야.
사슴벌레야. <laughs> 이나 여기 올려놓고 하는 거야, 올려놓고.
여기 이거 올려놓고 하는 거야.
엄마 사슴벌레 나왔어. 먹이 줘. 다람쥐 입에 먹이 주세요. 냠냠냠냠. 쏙 넣어봐봐.
다람쥐는
쏙.
밤을 먹었네?
다람쥐 뭐?
도토리가?
다람쥐는 도토리랑 밥 먹는데, 이노야 먹어봐봐. 맛있게 먹어. 이렇게 줘.
이건 뭐야?
그거 도토리네.
도토리, 도토리네.
와,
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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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보고, 엄마 보고.
이제 가자.
엄마 보고, 이노야, 엄마 보고.
이노 이제 가자.
가자.
<laughs>